있는 거야?
어? 우와, 바다는 잘 보이네. 우후. 제철 음식은 보약이라 했다. 오늘은 가을 맞아서 드디어 무더위가 좀 가신 줄 알고 캠핑을 왔는데 몹시 덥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해 져서 괜찮고, 여기가 그냥 아무 캠핑장에 찾아온 건 아니고 여기가 갯벌도 있고 낚시도 되고 이게 제가 좋아하는 거 두 가지 할 수 있는 캠핑장이라서 왔습니다. 일단 한번 내려가서 해루질도 되고 낚시도 되는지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로 가는 거 맞나, 지용아? 일로 내려가는 거 맞아? 저기 있네. 바닷가 가는 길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생태체험, 고동, 게, 소라, 낚시 가능. 여기 쏨뱅이가 토착 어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view는 대기업입니다. SK플랜트라고. 맞나, 이 길이? 많이 내려가 더 가야 돼? 큰일 났네. 추락주의. 와, 이 등산도 되네. 좋게 생각하면은. 와, 이 내려가는 게 진짜 빡셉니다. 생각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보통 빡센 게 아니네. 길이 진짜 가파르다. 와. 오. 아, 그냥 놀기 좋네, 애들이랑. 잡힐지는 모르겠습니다. 밑걸림 조심하고 물도 얕고. 영차! 던져보는 거지. 낚시 잘 된다 했는데 사장님이 쏨뱅이 받치라고 했는데 입질을 안 하네. 아까 저쪽에 고등어 보일링은 보이던데. 오! 어휴. 오, 걸렸다, 걸렸다. 에이씨. 걸렸는데 빠졌다. 진짜 걸렸는데. 잡힌 건 아닌 것 같은데 뭐지? 풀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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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쏨뱅이, 쏨뱅이. 오, 있었어, 있었어. 오, 쏨뱅스, 쏨뱅스. 쏨뱅이 한 마리 있었어. 쏨뱅이 있다고 했는데, 오, 저 있었어. 어, 있어, 있어. 중아, 봐봐봐. 아빠 고기 잡았다. 쏨뱅이. 쏨뱅이 잡았어.
아빠, 나
진짜 있었어. 쏨뱅이 받치는데 있었어.
철까?
우와, 나오나 바지락. 그 도라이가.
아니야.
보자, 다시 물에 한번 씻어봐봐. 오, 바지락 있네. 희한하네. 잡아요, 잡아요. 야, 이 조과가 좋다 오늘.
내가 잡은 거 아빠.
그래, 네가 다 잡았네. 잘하는 기라. 봐봐. 오, 저 있네. 아빠는 안 나오는데. 아빠는 이 캐도 안 보이는데. 어째 니는 보이는 거.
나 아까 난 많이 잡아봤으니까.
하나 봤는데.
근데? 좀 뺄까?
이쪽에 있다, 이쪽에. 여기 있다. 찾았어. 두 개 성공. 땅을 일단 파고, 맞지?
응.
손 조심, 손 조심.
둘이다.
어디?
여기 돌 같은 거 파져 있었어, 아까.
아빠 찾았다. 그죠. 바지락. 잘 잡혀도 재밌지만 잘 안 잡히더라도 이렇게 하나 둘씩 가뭄에 콩나도 나와주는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조개는 진짜 열심히 캐네. 잠깐 조과를 보여드리면은 쏨뱅이 한 마리랑 바지락 여러 개. 이게 낚시가 되기는 한데 미끌림이 심해서 여기서 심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가 폭발적으로 잡히고 그러진 않지만 적당히 캠핑장에 바지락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다 좋은데 내려가는 길이 너무 험합니다. 올라오는 길이 더 힘들고. 저는 지금 아까 잡은 쏨뱅이는 회를 떴습니다. 회를 잘 못 떠서 두 점밖에 안 나왔고, 일단 오늘 첫 끼인데 이거 먹으면서 오늘 캠핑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회는 초장이지. 와, 꽃이다. 고시합니다. 이 물기 빼는 그 수분지라고 하죠. 그게 없어갖고 그냥 하다 보니까 좀 뻑뻑하긴 한데 쫄깃쫄깃하고 물만합니다. 크다. 물기 좀 빼야 되는데 물기 뺄 만한 게 없네. 휴지도 없고 큰일 났네. 아, 휴지.
아저씨가. 아, 약간 고품 몰라, 아빠.
야, 맛있다.
뭐라고, 아빠?
이 캠핑이지. 잘 먹네. 아, 니 앞에 보이지?
여기 캠핑장은 일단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게 없는 게 단점이고, 근데 아이들 할 게 없는 게 어찌 보면 장점일 수도 있고, 1인 캠퍼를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캠핑 가격이 1인 기준으로 4만원이고 추가 1인 성인 1명에 10,000원, 소인은 5,000원 이런 식으로 가격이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밑에 쪽에 이제 일단 해루질도 가능하고 낚시도 가능하고, 근데 내려가는 게 진짜 험합니다. 이게 좀 저처럼 100kg 이상이신 똥부분들은 좀 마음의 준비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체 모자이크 한다고 발 대고 있는 거고. 네. 저는 캠핑 왔으니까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먹어.
자, 캠핑 왔으니까.
아, 버섯 진짜 맛있다.
이 선양소주 사장님 물김치랑 드시더라고요. 이게 많이 가지신 분도 그렇게 소심한 안주로 드시는데, 저도
야! 또 쳤다.
다이어트 하면 좀 굶으면 안 되고 이렇게 잘 먹으면서 해야 됩니다. 김해 3대 부대찌개. 이 차는 부대찌개입니다. 오랜만에 캠핑하니까 날도 선선하니 너무 좋습니다. 역시 사계절 중에 가을에 와야지 진짜 캠핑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김해에서 블루리본 받은 데라고 하더라고요. 블루리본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들고 왔습니다. 와, 이거 개맛있다. 와, 구시하네. 죽이네. 어디 가노니?
아빠 근데 왜 내가 란 조개 왜 해가 왜 안 해? 몇 개 살아있어.
지금 하고 있다 이가. 저게 원래 제 바닷물 해갖고, 아, 쓰라. 저래 어두운 데 있으면 해가면 된다, 자동으로.
먹을 거야 아빠요?
나는 안 먹을 건데 니 먹을 거야.
엄마 먹는데.
아, 굴라. 너구 둘이 물어. 아빠는 좀, 와, 아까 쏨뱅이 맛 다 있게 하는 그런 맛이네요. 칠직 칠직 칠직. 개맛있지 이거. 아, 지리는 것 같아.
킹콩 부대찌개 최고.
킹콩 원래 라면사리 무한이라서 가는 건데 가서 먹어야지 그거는. 이거 블루리온.
엄마 내가 무서운 거 보여줄까?
일로 와봐.
내한테 말 걸지 마라.
일로 들고 이렇게 와봐. 카메라 앞에 와봐. 카메라 앞에. 뭔데 그거 뭐지 뭐 아프나? 와, 달이 진짜 예쁜 캠핑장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삼겹살 국물.
이게 개수대랑 편의시설이 있는 거는 B랑 D 사이트에 있고, 그래서 D 사이트에는 안에 히든 사이트 하나, 저게 제 눈에는 좀 좋아 보입니다.
아, 뭐.
제 안쪽인데 편의시설 가깝고 바닷가도 빨리 갈 수 있고, 여기가 히든 사이트 C에 있는 이게 참 좋아 보입니다.
오빠
근데 이 히든 사이트 좋다 했는데 무덤 바로 뒤에 있네요. 기가 좀 세신 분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철수합니다. 즐거운 캠핑이었습니다. 이거 어제 제 아들이랑 캔 바지락인데 보면 모래가 있는 거 봐서 해가면 됐는데 이거 얼마 안 돼서 이거는 풀어주려고 합니다. 봐주라. 어, 옳지. 안에 없어?
모래 같은
모래 탈탈 털어. 그거는. 방생하는 삶 만족스럽습니다. 아, 이 가는 길도 예쁩니다. 캠핑장 가는 길이 이렇게
바지락은 언제 잡아?
보다가 와, 뭐고 이거
아빠 장아찌가
들어가라. 오, 식물 싱그럽네.
블랙티 먹을래. 아이스.
입장료 10,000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 오, 뭔데 이거 아바타가. 와, 덥다 근데. 오, 커피 나무다.
버섯인데?
응, 진짜네.
버섯.
이건 이게 독버섯이, 아니, 독버섯 맞는 것 같아. 러닝크루.
사랑초.
어?
사랑초.
어떻게 하는데?
나 우리 학교에서 봤어.
어, 사랑초.
대학교.
사랑초. 추사랑 하나. 이 뭐야, 이 꽃 핀 거?
줄뱀베리야.
이게 부겐베리아야? 어떻게 하는데 근데?
나?
잎이 꽃이 되고 꽃이 잎이 된대요.
뭔 소리고? 말이 되나? 아기 상어가 아니고 이건 철갑상어네. 와, 우스 많아졌네. 많이 잡아넣는가? 알을 깠나? 너무 많은데 갑자기. 브네이나. 오, 신기하네. 와, 레몬 진짜 실하네 저거. 용가 있다. 오, 진짜네. 야, 이거 진짜 신기하네.
오!
어, 거봉같이 생겼네.
오! 오, 자보티카바. 오, 진짜 크다.
예쁘다.
근데 생각보다 이 손가락, 엄지손가락 비교하면 이렇게 팔면 먹고 싶다.
근데 이거 주스는 치약 같은 거 나오는데?
더운 데서
이게 겨울에 왔을 때는 되게 따뜻하고 좋았는데 10월 달인데도 날씨 때문에 좀 덥습니다. 아, 이게 글락조가 그랑조 아니고
골라.
새같이 생겼다.
그랑조. 아, 이 장면은 되게 예쁜데 진짜 덥습니다. 지금 비닐하우스 들어와 있는 그런 기분. 상어가 이래 있는데 이 괜찮을런가 모르겠는데 좀 무섭긴 한데 발가락 잘리는 거 아이가 이거 넣었다가. 오, 씨 무서워.
아빠, 아빠, 미안. <laughs> 아빠 카메라 봤.
시원하지?
아, 진짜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바다
응. 조용 조용 조용. 살짝 담고 있어.
엄마도 와봐. 엄마 좀 불러와봐.
엄마 딴 거 하고 있어.
엄마, 일로 와봐, 시원해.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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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캠핑 가서 낚시도 하고 해루질도 하고 정말 재밌게 잘 놀다 왔습니다. 근처에 가까운 식물원 카페도 있으니까 여러분도 가시면 좋은 경험이 되실 것 같습니다. 삼계뉴트리아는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